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간구. 이제까지 여러분은 처음 세 가지 간구들에 대하여 들었습니다. 이것은 히브리식 어법이라 우리에게는 익숙치가 않습니다. 그 간구들이 말하고 있는 내용들은 이성으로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그것들을 알지 못하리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그것들을 전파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첫 번째 간구는 이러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그 자체로 거룩하지만 우리는 그 이름이 우리 가운데서와 온 세상에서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기도하며 말씀과 하나님의 영예가 모든 광신자들과 그의 이름을 모독하는 자들에도 불구하고 거룩하게 지켜지기를 기도합니다. 이것은 그의 이름과 그의 영예가 우리의 가르침과 삶 속에 있을 때 이루어집니다. 두 번째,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퍼지고 힘을 발휘할 때 임합니다. 요컨대 여기에서 말씀을 통하여 시작되고 우리가 죽어 묻힐 때 현실로 되는 하나님의 권능을 우리가 가질 때 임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이름과 나라에 반대하는 모든, 모든 자들이 억제되도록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사단은 그 모든 지체들을 공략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 요한복음 6장 38에서 40절. 네 번째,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이것은 비록 이해하는 사람이 극소수이긴 하지만 이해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간구를 드릴 때 우리의 양식이 공급되는 것을 방해하고 곡식들이 자라는 것을 방해하는 모든 것들에 눈을 돌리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의 사고를 모든 밭에 미치게 하고 단지 빵 만드는 사람의 오븐만을 보지 않도록 하십시오. 따라서 여러분은 폭풍과 전쟁으로 곡식이 자라는 것을 방해하는 마귀와 세상에 대항하여 기도합니다. 또한 우리는 전쟁을 반대하고 현세적인 평화를 위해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전쟁 중에는 빵을 얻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은 정부를 위하여 현상 유지와 평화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것들 없이는 여러분은 빵을 먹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주여, 곡식이 자랄 수 있도록 하시며 제후들이 평화를 지킬 수 있도록 해주시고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시며 우리가 평화 중에 당신께 감사할 수 있게 하소서. 그러므로 돈이나 동전에와 마찬가지로 빵에도 황제 또는 제후들의 문장을 새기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것이 주 기도문에 포함되어 있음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악한 자와 불경건한 자들에게까지 아주 풍부하게 빵을 주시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빵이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알고 감사하며 빵과 굶주림과 전쟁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손을 펴시면 우리는 빵을 비롯한 모든 것들을 풍부하게 갖게 되고 하나님께서 손을 거두시면 그 정반대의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므로 평화가 우연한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평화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따라서 이 간구는 불량통화를 비롯하여 빵을 방해하는 모든 것들에 대항하여 드려집니다. 이 간구는 공통의 기도들을 잃어버린 사람에게는 통하지 않습니다. 이것을 주의하십시오. 만약 공통의 기도가 여러분을 거스른다면 더욱더 그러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교회로부터 끊어지고 더 이상 교회의 지체가 아니며 게다가 여러분에 대항하여 교회의 기도가 드려진다면 그것은 최대의 손실입니다. 그러므로 빵을 방해하고 사람들을 해하는 자로 하여금 이 간구를 두려워하게 하십시오. 따라서 이 간구는 폭풍, 전쟁, 속이는 장사꾼들을 대항하여 드려지는 간구입니다. 이 모든 것들에 대항하여 이 기도는 울려 퍼집니다. 부자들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한스 공작은 부자들로부터 먹기에 충분한 양식을 얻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고 기도하는 자들, 즉 그들이 우리에게서 빵을 빼앗지 못하도록 하고 우리를 기아와 악한 자들로부터 보호해 주기를 기도하는 자들의 신음과 눈물을 두려워하십시오.
평화가 없다면 내게 빵이 주어질 수 없습니다. 따라서 시장에서는 공정한 가격이 형성되고 어떠한 피 흘림도 없어야 합니다. 우리를 사기꾼들과 협잡꾼들로부터 보호하소서. 일용할 오늘날에 관한 설명은 날카로운 설교들에 속합니다. 주님께서는 실제로 빵을 주시지만 우리가 그 빵을 하나님의 선물로 인정하도록 하기 위하여 우리가 기도할 것을 원하십니다. 이것 또한 육신에 속하는 커다란 필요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네 번째 간구에서 여러분은 가엾은 육신이 빵에 대하여 가지는 필요에 대하여 기도합니다. 육신은 빵 없이는 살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빵이 우리에게 공급되는 것을 방해하는 모든 위험을 포함합니다. 이제 우리의 삶이 등장하는데 이 삶은 죄 짓지 않고는 영위될 수 없는 그런 삶입니다. 여기에 모든 것들 가운데 가장 큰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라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고 하여 하나님께서 죄 사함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세례를 베푸셨고 그의 나라에는 죄 사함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인정하도록 하기 위해 기도가 행해져야 합니다. 육체는 배를 위하여 악한 욕망들과 애욕들, 증오, 분노, 시기, 궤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하거나 하지 못하는 것 속에서 말로, 행위로, 생각으로 죄를 짓습니다. 자기가 마땅히 해야 하는 것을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우리가 완전히 거룩한 백성이라고 생각하는 교만의 늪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가운데 아무도 선하지 않다. 여러분은 모두 여러분이 아무리 거룩하고 위대하다고 할지라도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그러므로 우리는 죄 사함 받았다는 확신 속에서 두려움 없는 양심을 우리에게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여야 합니다. 따라서 무거운 짐을 지고 슬퍼하는 양심을 지니고 있는 사람은 누구나 여기서 은혜와 죄사함을 위하여, 즉 하나님의 이름과 나라와 뜻이 든든하게 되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이 간구는 자신의 죄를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모두가 자기가 느끼는 필요를 인정할 수 있게 하소서. 나는 설교자로서의 나의 직임을 충분히 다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장, 기관장, 제후, 남편, 아내들인 여러분은 여러분의 직임을 충분히 다하고 있지 못합니다. 나는 내 이웃에게 충분히 잘하고 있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죄사함을 위하여 기도하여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하나님께서는 죄사함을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이웃의 죄를 사하여 주는 한 여러분은 이에 대하여 확신하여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용서하지 않은 어떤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의 기도는 헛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각자는 이웃이 자기에게 죄를 범했다면 진심으로 그를 용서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면 자기의 죄도 사함받았음을 확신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이웃의 죄를 용서하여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의 죄가 사함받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웃의 죄를 용서해 주지 않았어도 여러분의 죄는 그저 사함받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여러분이 용서하면 여러분도 사함받을 것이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도록 그것을 여러분에게 징표로 명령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거기에서 여러분은 약속과 징표를 동시에 가지게 되므로 여러분이 징표를 낳고 원수를 용서할 수 있다면 여러분의 마음은 즐거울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징표를 구하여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징표를 여기에서 발견하지 못한다면 여러분은 그것을 저 멀리 있는 성 요한에게서 발견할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온갖 면죄부들을 어떻게 감히 주기도문에 나오는 이 간구와 비교하겠습니까?
여기서 면제가 선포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죄사함을 약속하고 거기에 인을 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금함에 5페니를 넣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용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약 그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려 한다면 여러분의 마음이 평안한 한 그를 내버려 두십시오. 이것이 모든 기도들을 보는 방식입니다. 성직자들처럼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라고 중얼거리지 말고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확신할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이 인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악한 유혹에, 이것은 아주 오래된 독일어입니다. 우리는 시험, 유혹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단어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죄들은 우리에게 붙어 있습니다. 첫 번째 시험은 육의 시험으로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 딸, 하녀와 불법적인 성관계를 가지라. 이것은 육이라고 하는 귀공자입니다. 또는 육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곡식과 맥주, 물건들을 팔려고 한다. 이것은 육의 유혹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의 육의 탐욕은 그 자신의 유익을 구하고 있습니다. 이때 여러분은 이렇게 기도하여야 합니다. 사랑하는 주여, 우리를 시험에서 보호하소서. 마찬가지로 육은 포식하고 폭음하며 빈둥거림으로써 그 소욕을 채우고자 합니다. 다음은 세상인데 세상은 시기와 증오와 교만을 가지고 여러분을 시험합니다. 여러분이 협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여러분의 이웃이 여러분을 참을 수 없을 정도로 화나게 만드는 경우에 이 참지 못하는 것은 세상의 성질로서 그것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올라와서 머리끝까지 치밀어 폭발합니다.
그럼으로써 여러분은 세상과 영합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세상적인 시험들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오 주여, 육과 세상이 나를 유혹하지 않게 해주소서. 육과 세상, 이 두 가지는 여러분의 이웃을 괴롭히고 탐내고 싫어하는 성향을 갖도록 여러분을 많이 부추깁니다. 이 모든 것들에 대항하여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마옵시며 라고 기도하십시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이와 같은 시험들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세 번째 유혹하는 자는 마귀라고 하는 귀공자입니다. 그는 여러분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게 함으로써 여러분을 시험합니다. 오, 나는 맥주와 맥아주를 지켜야 하기 때문에 설교를 들으러 갈 수 없습니다. 또는 여러분이 설교를 들으러 교회에 간다고 할지라도 여러분은 자러 가는 것이기 때문에 설교가 잘 안 들어오고 말씀에 대한 기쁨이나 사랑, 경외심이 여러분에게 있을 수 없습니다. 이때 여러분이 말씀을 경시하지 않도록 기도하십시오. 또한 여러분이 불신앙, 자신 없음에 의해 광신자들과 미신과 마술 등과 같은 것들에 의해 공격을 받을 때 그것은 사단의 시험입니다. 여러분이 그러한 시험들을 느낄 때 주 기도문으로 달려가십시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육과 세상과 마귀의 시험으로부터 구하실 것이라는 약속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전체는 육, 세상, 마귀 이 세 가지에 의한 시험 이외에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아버지, 우리의 육이 우리를 유혹하지 않게 하시고 세상이 우리를 속이지 않게 하시며 마귀로 하여금 우리를 까불리지 않게 하소서. 이렇게 이 6가지 간구는 아주 중요한 문제들과 필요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세상에 있는 필요들은 모두 주기도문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험에 나오는 기도들과 사람들이 만들어낼 수 있는 모든 기도들은 주기도문 속에 있습니다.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헬라어로 악은 포네로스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해치는 모든 것으로부터 악을 받습니다. 그 전체 의미는 마귀를 가리킵니다. 우리는 이런 식으로 그것을 요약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상의 주기도문 풀이에서 말한 바 모든 것을 해방하는 악한 마귀로부터 우리를 구하소서. 저 악한 자로부터 우리를 구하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은 이 악의 질병, 가난, 죽음을 비롯하여 이 땅에서 사단의 지배 아래 있는 모든 악을 포함시켜야 합니다. 누가 모든 악들을 다 셀 수 있겠습니까? 어린아이가 병이 드는 것 등등. 간단히 말해서 우리를 악에서 구하소서. 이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실 것이며 그의 나라가 임하며 그의 뜻이 이루어지고 우리는 모든 것들로부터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첫째, 우리는 기도하라는 명령을 받고 있습니다. 둘째, 약속이 주어져 있습니다. 셋째, 우리를 기도하지 않을 수 없게 하는 너무도 중요한 아주 많은 필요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기도의 형식과 방식이 우리를 위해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먼저 주기도문에 모두 포함되어 있는 필요들 또는 위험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을 것을 요구합니다. 처음 세 가지 간구들은 모든 것 가운데 가장 중요한 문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는 얼간이들처럼 간구를 드리지 않습니다. 얼간이들은 우리가 기도하는 큰 것들에는 신경도 쓰지 않고 단지 배를 위한 음식, 황금 등을 구하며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선하게 되며 순수한 말씀을 가지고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가에는 관심도 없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방해하는 일에 자신의 몸을 던지는 마귀에 의해 하나님의 뜻이 훼방되고 해방되고 있다는 것에는 관심도 돌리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마귀를 발 아래 짓밟으시고 우리를 그분에게 복종시키도록 기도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먹을 빵, 곡식과 가축 등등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위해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우리에게 온다는 것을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언제나 넘어지며 그런 까닭에 나쁜 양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이 7가지 간구 속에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우리의 모든 염려들, 필요들, 위험들이 들어 있습니다. 이것들은 참으로 커다란 간구들이지만 큰 일을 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은 그것들보다 더 크십니다. 그러므로 잘 기도하는 법을 배우도록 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렇게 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권능을 체험할 수 있고 이 권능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큰 것들을 주시고 우리를 선하게 만드시며 말씀을 지키게 하시며 우리에게 거룩한 삶을 비롯한 그 밖의 모든 것들을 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커다란 악들 속에서 기도함으로써 그분의 도우심을 체험하는 것을 배울 수 있게 하기 위하여 그러한 여러 위험들이 우리에게 닥쳐오는 것을 허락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우리의 커다란 위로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자녀들과 그 밖에 단순한 사람들이 배워야 할 세 가지 부분이 있습니다. 첫째는 십계명으로서 여기서는 내가 무엇을 해야 하고 하지 않아야 하는가를 배웁니다. 둘째는 우리 하나님은 어떤 류의 하나님이시며 그분의 이름과 본성은 어떠한지를 배웁니다. 셋째는 어떻게 우리가 그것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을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사도들과 교부들이 이 세 부분을 합해 놓은 것은 모든 사람들이 이 세 부분을 공통적으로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렇지만 사도신경에는 성례들에 관한 것, 세속 권세에 관한 것, 주교들의 직분에 관한 것 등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이 없습니다. 사도신경은 강요, 즉 어린아이들과 단순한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가르침임에 틀림없습니다.
이 단순한 가르침을 넘어서서 무엇을 가르쳐야 하는가는 교회를 변호하고 굳게 세우기 위해 기독교계를 다스리는 설교자들의 책임입니다. 여러분이 이 세 부분을 안다고 해도 여러분은 아직 적절한 방어책을 지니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이런 또는 저런 항목이 왜 참된가 하는 이유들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설교자는 교회를 변호할 수 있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알아야 하는 모든 것이 이 세 부분에 포함되어 있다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그들이 자랄 때까지 필요한 만큼의 젖은 충분히 있습니다. 나라에는 아이들을 교육시키는 이들도 있고 전쟁에 나가는 이들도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식량과 음료를 가지고 있고 다른 이들은 무장을 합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이 세 부분이 설교될 때 우리는 단지 요리 문답만을 가르친 것이 됩니다. 나중에 어린아이들이 자라면 우리는 그들에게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를 설교할 것입니다. 어머니는 자기 아이에게 곧장 포도주와 빵과 고기를 주는 것이 아니라 우유를 줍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두 가지 성례를 다룰 것입니다. 요리문답은 사람들이 제단의 성례를 받을 준비를 시키기 위하여 베푸는 가르침이었습니다.